정치의 도가 없어져 버렸어. 그러니까 뭐라고 그래요? 이거를 원칙 없는 정치라고 하죠. 그러니까 정도, 이게 이제 모든 정치나 종교가 다 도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예, 차 마시는 거는 예도고 차도고 막 그런 거 있어요, 없어요? 뭐든지 예도도 있고 차도도 있고 무도도 있고 다 있다고 그랬죠. 그러면 종교를 다른 말로 말하면 종도야. 다른 말로 말하면 신도라고 그랬죠? 신도. 이렇게 도인데 정치에서 도는 정도야, 정도. 이 정도를 지키고 있나? 안 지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도가 뭐냐? 그 사람들이 징용 피해자들의 그 포괄적인 협상을 통해서 돈을 받았어. 혁명정부가. 그죠? 뭐 오일육 정부라고 해야지. 그걸 박정희 대통령이 받아와서 일본에서. 받아왔으면 저 사람들한테 원래 돌려줘야 되는 거야. 거기에 징용 피해자 보상금도 들어있어요. 포괄 협상이야. 그 들어있는데 줬나? 안 주고 그 사람들이 돌아가 버렸어. 그러면 그 보상금은 그 후손에게도 전달해 줘야 돼. 알겠죠? 네. 그래서 내가 대통령이 되면은 징용 피해자들에 대한 보상을 실시할 거예요. 알겠죠? 음. 왜? 징용 피해자들에 대한 보상 정도를 조사하겠죠? 네. 그러면 너무 들쭉날쭉 하겠죠? 네. 그래서 징용 피해자들에 대한 보상은 일정 금액을 딱 정해가지고 몇 억씩을 일률적으로 보상해 줄 거예요. 알겠죠? 음, 그래서 그 징용 피해자의 아들, 직계 비속, 알겠죠? 예, 직계 비속들은 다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손자 때까지 살아있는 자들은 다 받을 수가 있어요. 알겠죠? 어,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이렇게 안 하면 우리는 앞으로 나갈 수가 있나 없나? 못 나가는 거예요. 이게 일 층도 짓지 않고 지하실 파느라고 고생하지도 않고 삼 층을 지어버리면 됩니까? 나라 무너져요. 그 밑에는 징용 피해자, 그 많은 피해자가 있어 없어? 그걸 디디고 우리가 올라와야 되는데 그걸 디디고만 올라왔지 보상했나? 안 했어. 순서가 틀려서 안 틀렸어? 그러니까 우리는 일 층을 잘 도배하고 그 다음 이 층을 도배하고 삼 층을 도배했는데 일 층은 그냥 황무지로 놔두고 이 층을 도배하고 있으면 됩니까? 그래서 내가 월남 피해자 오억 월 삼백. 그 다음에 징용 피해자. 딱 삼억이면 삼억 해서 그 피해자를 해결해 줄 겁니다. 알겠죠? 걱정할 거 없습니다. 해야 되겠죠? 양적 완화해가지고 돈은 남아 돌아가. 저 사람들 줄 돈이 남아 돌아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원칙 없는 정치에다가 양심 없는 뭐예요? 쾌락. 아니 쾌락은 쾌락인데 양심이 없다 이 말이야. 어? 그 다음에 뭐예요? 노력 없는 재물. 에? 노력 없는 재물. 뭐 뭐 이런 거 다. 인격 없는 교육. 지금 우리 인격이 있습니까? 교육에? 인격 없는 교육. 도덕이 없는 경제. 이 도덕이 없는 경제 자체도 도덕이 없어. 도덕 없는 경제. 희생이 없단 말이야. 희생. 에? 희생이 없는 종교. 희생 없는, 그러니까 이제 환경 없는 과학. 없는 과학. 이래가지고 여섯 개죠? 예. 일곱이지, 일곱. 일곱 개죠? 원칙 없는 정치. 이것이 우리나라 지금 저런 피해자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맞죠? 네. 이제는 정치만큼은 원칙이 딱 있어야 돼. 알겠죠? 그 다음에 양심 없는 쾌락. 그래서 우리는 일본이 우리나라를 점령하고 나서 제일 먼저 한 게 뭐죠? 일본이 우리나라를 점령하고 나서 제일 먼저 한 게 쓰리에스야. 쓰리에스. 쓰리에스가 뭡니까? 아, 쓰리에스가 뭐예요? 쓰리에스 정책. 쓰리에스 정책을 제일 먼저 우리를 점령하고 나서 이걸 지시했어요. 뭡니까? 섹스, 스포츠. 맞아, 맞아요. 스포츠, 스크린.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사람들이 섹스나 스포츠나 무슨 영화 감상 이런 데 빠지게 만드는 거예요. 홀가닥 빠져가지고 미쳐버리게. 중독이 되게. 그래야 한국 사람들이 나라를 찾는다는 둥, 뭐 독립운동 이런 소리 안 할 거 아니야.
그래 도박, 술, 화투를 공급한 거야. 맞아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화투 치다가 싸움 붙고 가정을 파괴시키는 거야. 도박에 중독되니까 가정이 파괴되니까 일본 놈 원망할 시간이 없어. 저것끼리 자중질환이 일어나가지고 복잡하게 쓰리에스 정책을 제일 먼저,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우민화 정책이야. 우민화 정책 알죠? 우, 이 어리석을 우자입니다. 백성을 어리석게 만드는 정책을 최초로 일본 사람들이 펴요. 내 말 이해가죠? 아니, 백성을 어리석게 만드는 우민화 정책. 이게 일본이 조선 총독부가 첫 번째 만든 정책이야. 그 첫 번째가 섹스, 스포츠, 스크린. 요런 걸 쓰리에스를 갖다가 우민화 정책으로 딱 써요. 그럼 우리 국민들은 말려들어가지고 막 도박 중독된 사람, 술 중독된 사람 엄청나게 많아요. 뭐, 그러니까 이 스크린 하니까 영화, 영화를 만들어가지고 그 자꾸 영화를 뉴스 같은 거 보면서 그게 자기들 그걸 합리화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그거 보고 자꾸 자빠지는 거지, 전부. 맞아, 맞아요. 응? 그러니까 이런 우민화 정책을 쓰니까 정도가 있어지나 없어지나. 이거 대한민국이 흐리멍텅해져 버려. 그 다음 우민화 정책은 풍수를 장악하는 정책이야. 좋은 명당터를 가서 대못을 들이박아. 그러니까 민족의 정기를 일단 끊어버려. 끊어놓고 국민들한테는 우민화 정책을 써가지고 쓰리에스 팍 퍼뜨려. 그러니까 국민들이 저끼리 자중질환이 일어나가 싸우느라고. 일본 사람하고 싸우는 게 아니라 마누라하고 남편이 술 그만 먹어요. 핫도그 그만 쳐요. 지금 뭐 노름하느라고 집 잡혀 밭 잡혀 이래가지고 막 자국민끼리 전쟁이 나게 했겠죠? 그러니까 나는 우민화 정책을 써야 되나? 지금 우리 정치인들이 우민화 정책을 쓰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냥 뭔가 유튜브에 나쁜 걸 다 퍼뜨리게 해가지고 검열도 안 하고 그냥 그걸 다 놔둬버려. 그래가지고 이게 연예인이 실제는 그런 기사가 아닌데 막 만들어가지고 댓글 달아가지고 최진실이가 그걸 딱 보고 나서 뒤로 자빠져서 자살. 그 남동생 자살. 그 식구가 남편 자살. 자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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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살로 다 이어져. 무슨 이해갑니까? 나는 구글이 됐든 앞으로 모든 인터넷에서 상대를 비난하는 글을 올린 자들은 검증을 받게 만들 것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이 정도라는 것이 우리 외정시대 때는 없어졌죠? 백성을 어리석게 만드는 정책을 지금도 외정시대 때처럼 국회가 하고 있어. 맞아, 맞아요. 제일 먼저 매년 금년의 예산이 얼마고 얼마를 요렇게 요렇게 집행했다. 이것이 각 신문에 사단 전면 양면으로 광고를 내게끔 할 거야. 무슨 이해갑니까? 동아일보, 조선일보, 전국의 신문에 지금 금년 일 년 예산이 어디 어디에 쓰였는지 각 부처별 예산 총집행 내역 쫙 국민이 다 봐야 돼. 맞아, 맞아요? 응? 세상에 일 년에 오백조를 썼는데 국민들은 한 번도 그걸 들여다볼 수가 없어. 이게 우민화 정책이지 뭡니까? 국민을 내가 대한민국의 서울대생한테 가서 금년에 우리나라 예산 쓴 내역을 혹시 알고 있느냐? 뭐. 국방 예산이 작년에 사십조가 들어갔어. 어, 법무부 예산이 이조가 들어갔어. 예산 차이가 심하죠? 그러면 각 부처의 예산 들어간 모든 내역이 명시가 되고 거기에 사용 내역이 쫙쫙쫙쫙 다 신문에 나와 있어야 돼. 맞아, 맞아요. 아니, 주주들인 국민 알기를 우민화 정책을 써가지고 외놈들이 쓰던 걸 지금도 우민화 정책을 쓰고 있어. 왜 해가 바뀌면 일 년 동안 쓴 예산을 고지하지 않냐, 막 국민 앞에. 그러면 그거 뭐라는지 알아요? 찾아보려면 그 각 부처에 들어가서 인터넷으로 찾아보세요. 이러고 있어. 누가 그럴 사람이 있노? 그거 신문에 한번 내놔면 국민들이 기에, 야, 법무부 예산은 작년에 이조인데 어떻게 국방부 예산은 사십조야. 아, 그 군인이 많으니까 그렇지. 장비를 많이 사겠지. 뭐 이런 게 우리가 알 거 아니야. 맞아, 맞아요. 아, 법무부는 이조가 다 인건비 아니야. 교도관이 많고 죄수들 먹여 살리다 보니까 이조가 들어가. 아, 문교부 예산은 그러면 얼마야? 다 나오겠죠? 이 각 부처 예산을 국민들이 달달 외워야 돼. 맞아, 맞아. 그런데 그걸 인터넷에 가서 일일이 찾아볼 한심스러운 인간이 어디 있노? 신문에 나면은 누구든지 가져와서 집에 벽에다 탁 붙여놓고 일 년 <laughs> 허경영이가 이걸 줄여서 국민배당금을 준다는데 요 어디에 줄일 데가 있나 한번 보자. 아, 여러분 그래 안 그래? 응?
아, 맞아, 맞아요. 왜 우민화 정책을 써놓? 국민들에게 알 권리를 알려줘야지. 국민들이 주주인데. 이제 우민화 정책 이거 없애야 됩니다. 그러니까 원칙 없는 정치야. 국민 속이고 있어. 양심 없는 쾌락. 응? 그러니까 쾌락으로 내가 보니까 쾌락으로 사람들을 유도해버려. 그래가지고 정부 비판 이런 게 없어지고 쾌락에 빠져가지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노력 없는 재물, 한탕주의만 계속 늘어나. 그 다음에는 뭐, 뭐 인기 없는 교육, 어, 아, 휴식 시간이래. 저 뭐 글자가 보여. <laughs> 내한테 말을 건 게 잘못이야. <laughs> 내한테 질, 젊은이가 질문한 게 큰 실수야. <laughs> 네, 네. 아유, 이해가죠?
네.